아, 더워. 우리 날씨도 더운데 아이스크림이나 먹을까?
저기요, 매점인가 봐요.
아, 여기 먹을 거 많네. 우와, 아이스크림, 과자.
골라요, 골라.
와, 골랐네, 골라. 난 이거랑 이거랑 이거 내가 다 먹을래.
어? 저건 뭐지?
먹을 거 같다.
여기서 뭐 하세요?
네?
뭐가요?
안녕하세요. 갯골지킴이 지영입니다. 갯골 생태공원의 매점은 이렇게 무인 결제 기기가 있지만 완전한 무인 매점은 아니라는 사실.
직원 있음!
매점 이용 시에는 먼저 무인 결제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안내에 따라 카드 결제를 합니다. 출력된 두 장의 용지 중에서 메뉴 교환권을 직원에게 건네주세요. 다시 오고 싶은 곳, 친절한 갯골 매점이 되겠습니다.
루비야, 산책 가자. 어?
내 것처럼 소중하게 배변 봉투는 한 장씩만. 수거하신 배변 봉투를 이곳에 넣으시면 안 돼요!
이제 집에 가자.
공원을 이용하면서 발생한 기타 쓰레기도 반드시 집으로 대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짜장면 시키신 분!
갯골생태공원 내부는 오토바이 및 차량의 통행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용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통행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며 배달 음식을 주문하셨을 경우에는 이곳 주차장 입구까지 나오셔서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날씨 좋다. 담배 하나 드실까?
아, 공기 진짜 좋다.
무슨 냄새야?
아, 저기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시면 어떡해요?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사람아, 봉투를 가져가야지! 갯골생태공원은 금연구역입니다. 또한 불꽃놀이 및 취사 등 화재 위험이 있는 행위들은 금지되오니 이 점 꼭 지켜주세요.
야, 나 잘해, 낚시.
아, 뭐 물고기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좀만 기다려.
뭐 낚시 잘하는 거 맞아요?
기가 막힌다니까. 기다려봐, 잡아줄게. 너 이따 형한테 고맙다는 얘기 하지 마. 엄마 이거 딱 큰 거 잡아가지고 내가 맛있게 해줄게. 야, 뭐 잡혔어.
뭐야?
잡혔어. 아, 잡았다.
우와, 광어?
우와, 광어다, 광어. 야, 광어.
우와. 우와, 형 대박이에요.
아, 진짜 팔, 야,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어.
야, 이거 진짜.
여기 뭐 많이 잡혀요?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보세요. 광어네?
야.
어떻게 같이 광어에나 한 접시 드시고 가요?
소주 혹시 있어요?
갯골생태공원에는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동물들의 서식지 보호를 위해 수렵 활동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앵두나무다.
저기가 노다지예요, 노다지. 이거 앵두 바로 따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어머, 여기도 많아. 이거 먹어봐.
이제 저쪽에 쑥 캐러 갈까요?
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어머, 여기 쑥이 많다.
이거 뜯어서 쑥개떡 해 먹어요.
그래, 그래. 야, 고생했어. 빨리 가자.
이거 옆집도 줘도 되겠어요.
저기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쓰레기 주운 건데.
이거 회수하겠습니다.
아, 이거 땡볕에서 몇 시간 동안 뜯은 건데 이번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아, 다시는 안 할게요.
주세요. 갯골생태공원은 습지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곳으로 무단으로 수목을 훼손하거나 식물을 채집하는 행위는 금지됩니다.
오, 여기 좋네.
아, 여기가 골프 맛집입니다. 가시죠.
여기가 필드지 뭐. 안 그래?
맞습니다.
7번 아이언 줘봐.
나이스 샷.
이거 홀인원이야, 홀인원.
아, 나이스, 나이스. 역시 부장님이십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원 내에서 골프, 축구, 야구 등을 하는 행위는 다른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 있으니 이와 같은 행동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갯골 생태공원을 이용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셔야 할 몇 가지 사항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아름답고 쾌적한 공원 환경 조성을 위해 모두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갯골생태공원으로 놀러오세요.